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네 시 사십이 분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현대자동차, 국내 시장의 종목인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는 제가 관점을 저번 주에 바꾸고 난 이후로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할 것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도 뭐 마찬가지로 동일한 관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동일한 관점으로 보고 있고 현대자동차는 가격이 오르는 쪽에, 어, 베팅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직 뭐 피보나치 비율 영 점 육일팔 퍼센트 비율까지는 도달하지 이제 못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람들이 집중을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꾸준히 많이 길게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을 봐도 현대자동차는 이제 하락을 상당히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이제 많이 빠졌죠. 가격이 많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가 예를 들어서 뭐 뉴스 좋은 뭐 그런 뉴스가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뭐 물량이 뭐 많이 이제 받았다든가 아니면은 뭐 코로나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좋아졌다든가 이제 그런 쪽으로 긍정적인 뉴스만 나오게 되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현대자동차는 꾸준히 가격이 이제 오를 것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가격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보합이 꾸준히 이제 많이 가게 되면은 나중에는 저희가 어떻게 해석해 줄 수가 있, 있게 된다면은 이제 이런 레벨이 저희가 그 또 지지 레벨로 이제 바뀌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지지를 받는 그런 그림이 또 그려질 수가 있게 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레벨에서 가격이 계속, 계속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 가격이 이제, 어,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오르게 되면 이제 오를 가능성이 높겠죠. 이렇게 빠지는 가능성보다는. 또 그런 식으로 또 해석을 저희가 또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 지금 현대자동차가 이제 빠지는 그런 뭐 모습보다는 이제 일정 구간, 어, 보합을 계속적으로 이루고 있고 가격이 점차적으로 이제 오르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고요. 그 시장 자체도 지금 이제 V자 반등이 잘 나오고 있고 해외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고 국내 시장도 이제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그 좀 약간 긍정적인 그런 그림을 지금 계속적으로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상승하는 쪽이 이제 맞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관점과 이제 동일하고요. 만약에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현대자동차는 어 아마 반등이 좀 잘 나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빠지게 되면은 이제 일정 그때도 더 분석을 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패닉 셀이 뜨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또 매수를 사람들이 많이 받을 거예요. 이제 워낙 많이 떨어진 종목이기 때문에 뭐 그렇기 때문에 떨어져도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떨어진다고 해도 워낙 가격 자체가 지금 이제 좀 바닥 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화적으로 들고 와도 큰 문제가 없죠. 그래서 뭐 현대자동차 뭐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뭐 짤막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